어? 네, 구 편인가?
집사가 있을 때도
또 지하에 좀비나 그런 애가 들어왔나봐요. 지하에 물이 있나 봅니다. 물소리가 들리는 거 보면.
음,
어? 물이다!
일산 언니 이한열 집사님
은비야, 물! 물이 있어!
어디?
가서 근데 내가 왔길래
이건 대박 발견이야! 야, 빨리 와!
어디?
이쪽으로, 이쪽으로 나와봐. 이쪽. 야, 이, 그, 거기 말고 이쪽. 여기, 여기. 들어와봐. 오빠가 팠는데 물 생겼어. 여기. 물. 물. 물!
어디, 어디, 어디?
물!
아, 진짜!
야, 박쥐! 박쥐 소리도 난다. 좀비 소리도 나. 잠시만. 야, 넌 가지마. 오빠만 갈게. 넌, 넌 저기 다 파고 있어. 알겠지?
어,
저기 좀비 있는 것 같아. 빨리 가. 아, 물, 물, 물. 아.
하라고는 하지.
야, 여기 자연동굴이다. 좀비 있어, 저기. 야, 저기 자연동굴로 이어져 있어.
자연동물이 뭐야?
야, 와, 야, 완전 신봤다. 야, 우리 신봤다. 저쪽으로만 가면 돼. 아니, 저희 어쩔 수 없이 너무 어려워서 좀비 난이도는 끄겠습니다. 좀비 없겠어. 은비야, 이제 탐방을 가볼까?
어, 어, 어딨어?
자연동굴로 탐방 가자. 이쪽으로 와. 은비야, 이쪽으로.
아유, 그래. 아, 뭐야.
박쥐 소리 나지? 이쪽이야. 이쪽으로 와. 빨리 물속으로.
여기?
빨리 들어오시오.
아, 응?
이쪽으로.
아,
한번 윤호, 윤호가 그 얘기하고 한번 갖고 얘기를 해봐.
계속 진, 진, 계속 진입. 쭉 올라왔다.
아, 이거 실제 소외된 사람은 거기가 더 소외됐잖아.
몰라.
완전 신기.
영어로
어, 여기, 야, 기다리세요.
마그마 있어!
기다리세요. 가지 마세요.
왜?
가만히 있으세요.
거기 있을 때는.
마그마. 진짜 마그마 있어!
이응.
응?
근데 저, 저 거기서 뭐 다가가서 얘기하는
기다리시라고.
아, 박쥐!
스타일은 아니잖아.
아이고, 박쥐 있네.
최인영 선생님.
내가 박쥐 때려도 돼?
음.
박쥐가 자꾸 날 짜증나게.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 은비야. 자, 자, 이제 이, 이, 로니씨?
네? 아니, 로니. 네.
저 마그마 속으로는 가지 마시고, 여기 커다란 자연동굴이 있는데, 아마 여길 파다 보면은 다이아몬드가 나올 것 같아요.
네. 네.
어?
내가 아까부터 박쥐 봤거든. 마그마 있는 데에서.
여기 길 있어요! 이쪽으로 오세요. 자연적인 길.
어!
이것을! 에? 어딨어요? 아.
나는 그 윤재 엄마도 사실 좀 걸리는 게 윤재 엄마 있잖아, 애기 엄마. 거기도 보면
이쪽으로 먼저 가요.
응? 어디, 어디, 어디?
여기요, 뒤요.
음,
자연동굴 탐방을 하자고요.
아,
야, 저희 진짜 좋은 동굴이네.
그래서
아, 맞다. 여기, 여기 물부터 막아야겠다.
안 친하대. 근데 나만 자꾸 이렇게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나? 나는 혼자 이제 말들도 생겨가면서 안 하는데
아, 상대적으로 이 물 진짜 싫다. 물 없으면.
마그마 있는데 다이아 있는 거 아니에요?
좀 그렇잖아. 그렇게 되면 나 그냥 식상하고 좀
자, 이제 이쪽으로 오세요. 야, 박쥐 있다, 박쥐.
이제 또
박쥐 맞네.
에이, 누가 내 피를 팔아먹었죠.
아, 당신 이쪽으로 오세요.
이게.
그래가지고 치료하기로 했다는
어? Redstone이네.
철이다!
에? 어디? 어디? 오!
목사님 뭐 얘기하면
이런 고마운 것을 주시를 못해.
Redstone은 깨지 마.
누구한테 이렇게 물어보고
안 캘 건데 내가 캔 걸 왜 오빠가 계속 하냐고.
자, 이쪽으로 오세요. 어?
어이?
길 없다. 이쪽으로 오세요.
어딨어?
자, 이제 이쪽으로 오세요.
아.
그래도 젊은 사람 중에서는 내가 좀 그
음.
여긴 물 사라졌. 어?
내가 주 때렸어.
음.
너무 짜증났어.
<laughs> 여덟 살도 안 해. <laughs> 박쥐가 짜증나는 거.
어.
그것도 좀 후짝이 맞아야지 이게
저기 올라가면 길이 있는 것 같은데, 로니씨?
네. 아우, 계단이 잘 안 올라가져요.
해야 되나 좀 그런 거 있잖아.
제가 길 만들겠습니다.
어, 그래요? 계속기 만들게요?
올라가는 길을 만들어야죠.
아, 그렇죠.
오씨.
근데 거기 박혜수 집사님 딸은 딸도 이제 반응을 잘 하고
짜잔 짜잔 송아지 음메 음메 강아지 빠밤 빠밤. 당신은 캐지 마세요. 제가 계단 만들고 있습니다.
네.
저번에 목사님 일어서서 인사도
나가셨나요?
우와!
뭐야 뭐야 뭐야.
음.
아, 뭐야!
뭐 하시는 거예요? 왜 지금 때리셨어요?
아, 오빠가 내 거리 다 그렇잖아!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는 거야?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다가 가는 거야?
그쪽으로는 들어가지 마세요.
네, 태드씨.
당신, 당신은 거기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네. 응. 어, 뭐야? 나한테 줬어요?
아, 그냥 저기는 탐방은 나중에 하기로 하고 이 지하동굴부터 옆으로 마구마구 다니면서 계속 다이아몬드 찾아봐요.
네.
미국까지 갔는데 이혼을 해갖고 다시 들어온 거야, 한국에.
음. 음, 그래.
그래서 이건 비밀이라고 하면서 서로 이제 쉬쉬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
음.
이제 상처될 수 있고 하니까.
거기도 혼자 가만히 있다 가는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상처가 있어서 그래. 이제 옛날에는 이제 어 목사님
여기 좀,
어디요?
사모까지 이제 될 정도면 얼마나 이제 믿음이
아니, 여기 좀 더럽다고요.
음,
있고 이제 웬만해서 이제 사모 된다고 그렇게 안 하잖아.
음,
제가 언제 다이아몬드 있다고 말했나요?
그 목사님도 여기 교회 출신이었고 그래서
어이,
음.
주에도 목사님이 직접 담임 목사님 그 믿음으로 들어갔는데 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얼마나
더럽죠?
아, 진짜 다이아몬드, 잠시만요.
오랫동안 살았는지 우리나라 아무것도 안
다이아몬드는 이런 거에 둘러싸여 있나?
언제까지 살더라고.
어? 그럼 내가 찾은 거야?
그러니까 이제 얼마나 상처가 심해지면 마음적으로도 그렇고 몸적으로도 너무 좀 바쁘고
아니죠. 근데 뭐, 이론이 아닐 수도 있죠.
한마디도 안 하고
음,
둘러싸여 있는 게 아닐 수도 있죠.
가만히 있다가 오후 예배까지는 다 데리고 가더라고, 보면.
근데 이런 게 많네?
얼마나 일찍 갈 때도 있고 경기도 하잖아.
계속 당신은 여기 파보고 계세요. 그 핑크색.
어, 그래서 이제 미송 맞으면
제, 저는 그 지하 동굴 제 집으로 들어갑니다.
거기도 사실 신경 쓰이긴 하는데 거기도 무슨 말을 어떻게 해야 될지 이제 그 사연은 내가 아니까 또 말 잘못했다가 또 이제 상처를 건드릴 수도 있고 이래갖고 이제 좀 조심스럽기는
전 여기로 들어갈게요. 저희 집.
그렇다고 내가 뭐 위에 뭐 오십 대 뭐, 뭐 집사님
그러세요.
아, 여기도 집처럼 꾸며야겠다.
남자분들 와서 뭐 친구 먹기식으로 이렇게 하기도 그럴 나이도 좀 그렇고 좀 애매해 나도 나이가.
나도 애매해. 난 더해, 나는.
당신은 그나마 좀 낫지 남자니까.
뭐가 나, 남자도 똑같, 남자들이 더 나이 따지고 더하지.
그리고 이제 그, 그렇다고 그나마 나보다 한 다섯 살님도 예배 끝나자마자 바로 어? 쏜살같이 그
아, 나.
아들이 이제 신앙생활 안 하니까 이제 밥 차려주는
태조 오빠, 나.
거기도 무슨 말에만 대답하지.
안 보여요?
네.
촛불로 갈게요.
그리고 말 한 번 더 잘못하면은 또 엄청 예민하게 들더라고.
태조 오빠, 나 여기야.
네, 저는 그런 경험이 다 있어갖고 지금까지 이혼하면서 더 이제 잘 겪, 겪게 되니까 제일 조심스러운
여기, 야, 우리 집 진짜 크게 됐네. 어쩌다가 버리니까 진짜 우리, 우리, 진짜, 아, 진짜 완전 좋은 동, 어, 야, 많이 팠네.
나도 그 유일하게 그 김영민 집사님
음.
했는데 좀 이상해.
잘만 보이는데?
나 고마워.
아, 네, 그,
내가 그냥 촛불을 줄게.
나, 나도 알아.
말을 하기가 좀,
여기?
당신은 맨날 그 구역예배나 이런 거에서 그래도
어디?
여기 촛불 줬다.
만나잖아.
음, 아니, 만난다고 해도 거기는 이제 오십 대
응, 그래.
아니, 그래.
줬니?
근데 나는
아, 고마워.
안 보이면은 그 촛불 가지고 나.
똑같다니까.
보일 때는 놓지 말고.
이제 그렇지.
응, 고마워.
애인이 잘 사귀면서 오십 대 그
<coughs> 태조 오빠.
오빠가 촛불 만들면 되지, 오빠 거.
음.
아, 그냥 내가 맞추는 거지. 뭐 저기 하는 거야.
미안해, 촛불 주라고 해서.
그러니까 나도 이제 맞추는 적인데 마음으로는 사실 이제 편치는 않다는 거지.
집을 집처럼 꾸며야 되겠어.
좀 서운한 집사님도 좀 얘기하다 보면 애들 열려다니까.
여기가 이제 우리 집이다. 나무집 따윈 필요 없어.
어, 집사님은 계속 매번 챙겨주고 이 집사님도 눈치가 있으니까 또 좀 그런 것도 신경이 쓰이고
아, 촛불 해야겠다. 너무 안 보여.
아,
어, 정말 내가 왜 이러지?
그래서 그냥 이제 기도만 계속 이렇게 해주고 있는 상황인 거지. 목사님도 아시지? 그런 거 상황.
어, 거의 빨강색이야,
그러니까 오,
목사님 헬퍼로 어떻게 안 되니까.
결국에는.
오히려
오빠.
오빠가 아까 하나 더 줬었잖아.
그런 분들을 알고 있으니까 더 분위기가 썰렁해지는 거야.
응? 아, 그랬구나. 고마워.
그 뭐 서원호 집사님도 좀 어렵고 막 이렇다고 그 예린가 뭔가 그 친구도 뭐 그렇다고 이러니까 사람들이 더 조심스러워하고 더 썰렁한 것 같아.
이제 이렇게 꾸미고,
그 앞에만 가면
네, 이제 다 꾸민 거죠?
음,
그냥 그냥 쉬쉬
네, 전 이제 계속 파도록 하겠습니다.
일부러 앞에들 안 가고 다들 응?
제작대에서 촛불 만들어야겠다.
처음 온 우리나 응? 그렇지.
음.
됐고.
나도 사실 그런 것 같기는 해.
아, 대... 어? 저건 오빠!
왜요? 다이아몬드 아니면 소란 떨지 말라고요.
아니.
또 이제 사실 뭐 요즘 있어?
석탄?
네.
없는데.
저 설탕 좋아해요.
됐고.
집사람 남현식 집사님 좀 예민하더라고. 성격도 좀
그거 캐는 사이에 다이아몬드 찾으시라고요.
예민해.
특이
보통 사람 아니야.
네.
특이한 것 같고. 그래서 저기 저 임경균 집사님 쪽하고만 쪽만 좀 서로 얘기 나누고.
내가 좀 겪어봐서 알아. 거기하고는 언니도 그
이거의 특징이
음,
무슨 데리고 집사님 거기하고 거기가 또 같은 셀이야 또.
이 블럭은 지하 속에만 있어.
음,
김현식 집사님하고 김경훈 집사님하고 남현식 집사님 같은
다이아몬드 블, 다이아몬드 그것도
음.
셀이야. 같은 셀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친해지겠지 더.
아, 망가졌다.
내가 이제 성남 집사님하고 이런저런
약간 가치관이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어, 이런데 사이에, 어, 사이사이 이렇게 꺼져 있네?
어, 난 그, 거기에 김정희 집사님이 낀다는 게 좀 <laughs> 매치가
계속 파봐야겠다.
김정혜 집사님은 이제
잘 안 돼.
베드락 있는 데까지 파봐.
구역장이니까 이제 그분
음,
뭐야?
차원에서 이렇게 저기 하는 거지.
네, 왜요? 왜요, 왜요, 왜요?
이건
그래서 나도 사실 뭐 그렇다고 내가 뭐 나이 많으신
아까 무슨 소리가 들렸어요.
네, 곡괭이 파괴된 겁니다.
엄마들한테 조언을 하겠어, 뭘 하겠어.
아니, 아, 그래.
아이, 그 뭐야.
아니, 그, 하여튼,
당신은 이제 곡괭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눈치가 사실 좀 그런
어,
제가 곡괭이 만들어 드릴까요?
게
아니,
거기서 가만히 계세요.
아니, 성격 이상한 거 나 더해.
곡괭이 만들어 드릴 테니까.
음.
마지못해 그냥 저기 하는 거지. 아유.
나서서 뭘 할.
곡괭이 가지러 갑니다. 김은비 씨 대답하세요.
그 밑에 나도
네.
큰 소리.
네!
또래들은 교회 자주 안 나오던데.
팔 편에.